블박차 저 회전교차로 들어갑니다. 가겠습니다.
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잠시 후 회전교차로에서 열두 시 방향 세 번째 출구입니다.
회전교차로 여기가 어딘가요? 아, 무주, 무주 쪽으로 가는 길.
양보하세요.
회전교차로 들어갑니다. 여기에서 돌다가 내가 한시 방향으로 나가려고 하는데 저 차가 그냥, 아이고, 네, 요 한시 방향이요.
약 오백 미터 앞 엑스포 교차로입니다.
아, 여기 참 좋은 얘기 나와요. 잘 들어보세요.
회전교차로입니다.
회전교차로입니다.
예, 양보하세요.
자, 회전교차로입니다. 그 다음에 뭐라 그러나요?
회전교차로입니다. 회전 차량에 양보하세요.
회전 차량에 양보하세요. 양보해야 돼요. 자, 그런데 블박차가 회전 일 차로, 회전 이 차로가 있어요. 근데 회전 일 차로로 바로 들어가십니다. 바로 들어가셔서 그래서 나갈 거예요. 오른쪽에 불이라고 써 있어요. 부리. 부리면이래요. 이쪽으로 나가실 거예요. 이쪽으로 나가려고 하는데 저 차가 예. 상대차는 백 대 영은 인정 못합니다. 칠십 대 삼십입니다. 우리 차는 백 대 빵 주장해 줄 줄 아는데 우리 차도 팔십 대 이십입니다. 우리 보험사, 우리 보험사 팔십 대 이십, 상대 보험사 칠십 대 삼십을 놓고 싸워요. 근데 블박차 운전자 이거 백 대 빵 아니에요? 아까 그랬잖아요. 회전차에 양보하세요. 아니, 내가 회전하고 있었는데 저 차가 양보해야 되는 건데 회전차로 먼저 들어온 차에 양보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? 그래서 제가 여쭤봤어요. 지금 계속 도는 게 아니고 이쪽으로 나가시던 거죠? 한시 방향으로 부리면으로, 예, 부리면 쪽으로 나가시는 거 맞죠? 예, 맞습니다. 혹시 그때 오른쪽 깜빡이 켜셨나요? 아, 깜빡이는 안 켰는데요. 어떻습니까? 회전 일 차로, 회전 이 차로 해서 일 차로 쪽으로 해서 이게 더, 더 빨리 지나갈 수 있죠? 숏컷이죠, 숏컷. 회전 일 차 쪽으로 가고 있었는데요. 블박차에게 회전하는 차 우선인데 왜 날 때렸어? 백 대 빵일까요? 백 대 빵은 아니라는 의견입니다. 왜냐하면 상대차는 어떤 생각을 가질까요? 저 차가 쭉 오면서요. 자, 앞에 차 돌죠? 앞에 차 돌아요? 계속 돌아요? 그러면 저 차는 어떤 생각이 있어요? 회전 일 차로 있으니까 대, 돌겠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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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겠지. 나는 이 차로 들어가려는데 일 차로에서 차가 오니까 회전 일 차로 계속 돌겠지, 돌고, 돌고, 돌겠지. 그런데 나는 비어있는 이 차로 들어가면 되겠지. 근데 쑥 나오는 거예요. 저럴 때는 나갈 때는요, 미리 우측 깜빡 켜야 돼요. 우측 깜빡 켰으니까 나는 회전하지, 나는 회전을 그만두고 나갈 겁니다. 그러니까 들어오는 차들, 자, 돌면은 앞으로 쭉 가요. 돌면 저쪽으로 쭉 가집니다. 근데 나갈 때는 이쪽으로 보게 돼요. 그리고 이 차가 윽! 그래서 들어오는 차에게 난 나갈 거라는 걸 알려주면서, 그리고 상대 차를 힐끔힐끔 보면서 어, 저 차가 들어오면은 빵 해줄 마음을 가지면서 그래서 이번 사고 백 대 빵은 어렵겠고요. 블박차 보험사는 팔 대 이, 상대는 칠 대 삼 얘기하는데, 예, 그 근처일 것 같아요. 그 근처. 회전교차로 돌 때요. 일 차로에서 이 차로 바로 나가려고 그러는 거, 일 차로에서 이 차로 그래서 바로 나가는 거, 이건 대각선으로 나가는 거 똑같습니다. 나는 어차피 조금만 가다가 나갈 것 같으면 처음부터 어디로 가면 좋을까요? 여기서 일 차로 가지 말고 이 차로로 해서 들어갔더라도 더 좋지 않았겠어요?
차량의 회전 회전 차량에 양보하세요.
이 차로 돌면 바로 이렇게 나갈 수 있잖아요. 근데 일 차로에서 이렇게, 아니면 일 차로에서 한 칸 한 칸 나가야 되죠. 한 칸 한 칸씩. 계단식 논, 다랭이 논처럼 한 칸 한 칸씩 나가는데 슉 나가려는 거. 그건 대각선으로, 깜빡이 않고 대각선으로 나가려고 하니까 별반 다를 바 없습니다. 저는 이런 사고를 많이 봐요. 들어오려는 차는 아, 저 차가 회전하는구나, 앞으로 가는구나. 회전 앞으로 가는 거야. 갈 줄 알았는데 갑자기 자기 앞으로 툭 들어오는 거. 그럼 상대에서도 당황하겠죠. 들어갈 때는 왼쪽 깜빡이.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왼쪽 깜빡이 켜는 게 좀, 어, 들어갈 때 항상 기준은 그렇습니다. 들어갈 때는 왼쪽 깜빡이, 나갈 때는 오른쪽 깜빡이. 지금 여기서 쭉 가면 되니까 들어오는 차 없으면 그냥 들어가면 돼요. 여기서 뭐 왼쪽 깜빡이 안 켜더라도 누가 뭐라 그러지는 않을 겁니다. 근데 나갈 때는 오른쪽 깜빡이 켜는 것이 난 이제 그만 돌 거예요. 나 이제 계속 도는 게 아니라 그만 돌 거예요. 라는 걸 미리 알려주기 위해서 오른쪽 깜빡이 켜는 것이 좋습니다.